안녕하세요. 유월 삼 주차 투자기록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한 주간의 주요 지표 변화를 보겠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일오 퍼센트 하락했고 나스닥 백은 영 점 영이 퍼센트 하락했으며 코스피는 사 점 사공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미 십 년물 국채금리는 일 점 일일 퍼센트 하락했고 원 대비 미국 달러는 영 점 오 퍼센트 상승했으며 원 대비 일본엔은 영 점 칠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주간 기준으로 보면 미국 두 대표 지수가 거의 유지되는 모양새였고요. 코스피는 상법 개정 흐름을 따라 연달은 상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국채 금리와 반대로 움직이는 국채 가격은 저번 주 바닥 대비 일 퍼센트 정도 상승했고 달러와 엔도 일 퍼센트 이내에 비교적 작은 변동만이 있었습니다. 제 계좌는 주간 영 점 육칠 퍼센트 상승으로 영 점 일오 퍼센트 하락한 시장 대비 약간 상회하는 주간 성과를 냈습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것은 오랜만에 보여드리는 주간 누적 수익률 그래프입니다. 제가 월간 기록에서 보여드리는 누적 수익률 그래프는 최신 영상 기준으로 환율 변동과 재투자를 고려한 총 수익률을 기준으로 하여 더 엄밀하고 정확한 비교가 가능한 그래프를 보여드립니다만, 이 주간에서 사용하는 그래프를 만들어내는 엑셀을 아직 월간 그래프처럼 수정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화면에 보이는 이 그래프는 환율 변동과 배당 재투자가 제 계좌에만 포함이 되고 다른 지수들에는 포함이 되지 않았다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길 바랍니다. 가장 오른쪽이 유월 삼 주차 변동이 표시되고 있고요. 초록색으로 표시된 코스피가 사월 이 주 바닥을 기점으로 큰 폭으로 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환율 고려하지 않은 프라이스 리턴 기준으로만 봤을 때 에스앤피 오백의 칠월 마감 시점부터 지금까지의 누적 수익률을 처음으로 따라잡은 한 주였습니다. 제 계좌는 칠월 말 마감 기준으로 기록을 시작한 이래로 처음으로 원금 아래를 살짝 터치하고 다시 올라오는 모양새를 하고 있습니다.